첫 번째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차량 디스플레이인데, 좀 운전을 좋아하다 보니까 요즘에 메가트렌드는 차량용 디스플레이입니다. 예전에는 라디오나 음악을 들었는데 유튜브를 라디오처럼 틀어놓고 음성이 나오면 운전하는 게 당연하게 됐어요. 조수석에 있는 사람은 영상을 보면서 가고요. 이미 고급 브랜드 뒷좌석의 디스플레이 옵션 당연한 걸로 알고 있고, 국산차들도 앞좌석 디스플레이 크기가 커지고 수입차에서만 보던 전자계기판도 국산차에도 있습니다. 전기차가 더 도입이 되면 자동차는 더 전자화되고 자율주행 기술 더 발전하고, 그러면 운전이 직접 할 필요 없어지고 화면을 보게 되고 영상 콘텐츠 보게 되고 차량용 디스플레이 필요성이 더욱 커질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디스플레이에 대한 건.
이건 뭐 이미 메가트렌드죠.
네, 네.
사실이고요. 근데 그렇다 해서 이 디스플레이 회사가 돈을 많이 벌진 않을 거예요.
아,
왜냐하면 메가트렌드 안에 있다고 하더라도 압도적인 경쟁 우위를 가진 회사가 있어야 되는데 이 LCD라든지 LED, OLED 같은 경우는 전 세계적으로 만드는 회사가 되게 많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 회사가 꾸준히 성장을 하겠지만 어떤 회사가 갑자기 그것 때문에 대박 난다기보다는 저는 오히려 이 신사임당 채널과 같은 그런 컨텐츠 회사들이 보는 시간이 훨씬 더 길어질 거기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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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디스플레이가 많아지니까 그걸 채울 것들이 많아져야 되는구나.
그렇죠. 그러니까 뭐 조수석에 사실은 졸지 말고 이제 길 알려주는 게 일이었다면 내비게이션이 그게 바꿔버렸잖아요.
예. 네네.
그러면 이제 조수석에 있으신 분들이 뭔가 보기 시작할 거고 나중에 자율주행차 되면은 그분들도 운전하신 분들 보기 시작할 거니까 오히려 저는 그래서 컨텐츠 쪽이 계속해서 힘을 발휘할 것으로 추측하고 그런 회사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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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각적인 것들.
네.
아, 그러니까요.
네. 지금 뭐 오디오도 인기가 많이 있는데 오히려 저는 오디오가 약간 좀 중간자적인 역할을 할 거고 결국에는 이 눈을 지배하는 쪽이 전반적으로 잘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게 뭐 유튜브가 될지 VR이 될지는 아직 잘 모르겠는데 그런 쪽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눈을. 예. 뇌에다 전극 꼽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좋죠.
안 보고.
저는 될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바로.
그게 이제 아까 왓슨처럼 어떤 모습이 될지 모르겠지만 당연히 그냥 우리가 아는 홀로그램이라는 그런 이름 있잖아요.
눈 감고 있어도 보이는 것들. 예. 네네.
아니면 이게 전극을 해가지고 내가 뭔가 다 경험하는 것 같은 그 레디 플레이어 원 뭐 이런 영화처럼 저는 언젠간 될 건데 그게 어떤 식으로 될지 확신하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는 이제 투자는 잘 안 하니까
예. 예. 네. 네네네. 아, 네. 네. 대표님 전극 나오면 꽂으실 거예요?
저는 바로 꽂을 것 같아요.
아, 진짜요?
그런 거를 먼저 해보는 걸 되게 좋아하고 백신도 마찬가지고 뭐 번지 점프라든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아, 진짜요? 네.
그런 거를 만용을 부려가지고 시도해보고 이 무용담을 얘기하는 걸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아, 네. 아, 투자는 보수적으로, 소비는 팬시하게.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laughs> 네.
투자를 보수적으로 해야 팬시하게 살 만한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전극, 아, 저는 전극 나오면은 안 꽂을 것 같아요.
전 전극도 꽂고 무슨 그 칩 같은 거 넣는 거 있잖아요.
예, 예.
바로 할 것 같아요.
아, 지금.
요새 요거 인기인 거 아세요?
뭐 보여? 손톱에 뭐 해요? 네.
손톱에다가 NFC 칩을 잘게 잘라가지고 여기다 그냥 네일로 붙이면 교통카드가 돼요, 그냥.
네. 네.
그 유튜브에 많이 나와 있어요.
아.
그래서 교통카드 이만한 건데 옛날에 뭐 핸드폰에 넣네 했잖아요.
네.
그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하시는 분 되게 많더라고요.
네네.
저는 그런 거 되게 좋아합니다. 신문물.
조만간 이 물리 세계에서 못 보게 될 것 같은데.
전극으로만 여기 꽂아가지고 전극으로만 출연.
<laughs> 조만간 그냥, 예.
<laughs>
<laughs> 그렇게. 두 번째 메가 트렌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쿨링 포그? 저 이거 처음 보는데?
저도 처음 듣는 단어인데요.
처음 듣는 단어입니다. 쿨링 포그라는 게 있대요.
뭐죠?
폭염으로 더운데 집 앞에 쿨링 포그가 생겼어요. 뭔데요, 쿨링 포그가? <laughs> 벤치에 앉아서 있는데 싱가포르나 태국에도 쿨링 포그를 많이 봤는데 우리도 동남아처럼 더워져서 숲, 공원 등에 계속 사용될 것 같아요.
아니 뭔지 설명을 안 해주시네. <laughs>
<laughs> 쿨링 포그가 뭔가요?
뭔데 대체?
내가 검색해봐야겠다.
<laughs> 대체.
쿨링 포그. 아, 검색 저 옛날 사람에서 네이버에서 하죠? <laughs>
주식할 때는 여러분 구글에서 하셔야 됩니다.
쿨링 포그.
이게 뭐예요?
뭐지? 쿨링 포그. 아, 이런.
아, 무슨 분수 같은 거네요.
예. 대구에서 버스 승강장에 이런 시원한 안개가 증발 냉방 시스템입니다.
아, 오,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정수 처리한 수돗물을 빗방울에 1000만 분의 1 크기 인공안개로 고압 분사해서 주변 온도를 낮추는 장치고 공기의 질이 향상됩니다.
오, 태어나서 본 적이 없어요.
예.
맞아도 몸이 젖지 않는답니다.
와, 약간 그 가습기 같은 그런 건가. 예.
오,
쿨링 포그를 도입하고 있고, 야, 이거 쿨링 포그 정치 테마주네요.
광화문이라서요?
<laughs> 아니, 광화문이 아니라.
<laughs> 아니요.
아니, 무슨 광화문이를 왜 상관, 그거는 상관없이.
네.
아니, 왜냐면 여기 보면 이렇게 써 있잖아요. 전국에서 쿨링 포그 도입을 추진 중이고 성남, 울산, 세종 등에서도 볼 수 있고, 이러면 이거 나라에 공급하는 회사 있을 거 아니에요. 쿨링 포그 장비.
예, 전 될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면 이거 하는 데가, 예.
상장사인지는 모르겠는데, 말씀하신 대로 정부나 이제 지자체에서 많이 돈을 쓸 것 같은데요?
예. 아, 그러니까요.
저기 뭐죠? 이렇게, 이, 더울 때 원두막이라고 하는 그 뭐, 이거 있잖아요.
예. 아, 예.
이 횡단보도 앞에 차양막 같은 거.
예. 아, 네네. 그거 있더라고요.
그런 거 곳곳에 많이 설치한 것처럼, 이거 좋을 것 같은데요?
예. 예. 마트 야채칸 그거임.
<gasps>
아, 그렇구나.
아, 그 얘기하니까 그렇게 생각나는데, 최근에 보면은 또 하나 이제 미래의 테마 중에 하나가 그 수경재배 같은 거 있어요.
네. 네. 아, 도시농업.
그래서 네, 도시농업.
네.
거기에서 이런 거 쓸 것 같아요. 근데 그걸 만드는 회사들은 관련주가 꽤 있거든요.
네. 네, 네.
그 회사가 이런 것도 만들면서 곳곳에 공급까지 한다 그러면 좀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아, 쿨링 포그. 저 처음 들어본 단어. 오늘 여기서 배운 단어예요.
저도 아예 처음 들어봤어요.
예, 예, 예. 메가트렌드 세 번째입니다. 제방사업. 아, 그린피스. 예.
음,
대홍수 시나리오 영상을 봤어요. 인천, 부산 침수 위험이 있대요. 곳곳에 제방을 쌓고 있다고 합니다. 마이애미, 그러니까 이게 약간 그 뉴딜 같은 그런 분위기인가?
그러네요.
예.
지금 홍수 많이 난다고.
뉴욕에서 예산 수조 원을 들여서 벽을 쌓고 도로를 높게 하고 배수 시설도 늘리고, 덴마크는 뭐 이렇게 하고 있고, 예.
음, 음,
지구 온난화가 코로나 다음 이슈로 온난화가 관심을 받게 돼서 배수와 제방사업 관련된 사업 이슈가 많이 늘지 않을까.
저는 뭐가 될진 모르겠지만 일단 코로나가 잠잠해지면 좋겠네요.
네. 그러니까요.
일단 온난화도 괜찮으니까 제발 좀 그랬으면 좋겠어요.
네. 네. 저는 관 쪽 일을 많이 하는 데들이 앞으로 좀 대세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돼요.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이게 통화의 시대에서 재정의 시대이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그런 것도 아시죠?
예? 어디서 주워 들어가지고?
요새 그런 시대가 맞아요.
아, 진짜요?
오, 맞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네.
네. 지금 정부가 전반적으로 큰 정부로 가고 있고요.
네, 네.
이 무역하는 거에서 이 리쇼어링이라고 해서 자국 위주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인프라 투자하는 데가 돈은 벌 수 있는데, 근데 그런 회사들은 투자하기는 되게, 되게 어렵습니다.
예. 예.
왜냐면 너무너무 큰 거고 수조 원 단위 매출하는 토목 회사들이기 때문에 뭐 제방을 내가 하나 수주했다고 해서 돈 벌고 그런 기업은 사실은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
예. 예. 옛날에 그런 거 있잖아요. 울트라건설 이런 회사 같이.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작은데 운 좋게 뭐 해가지고 커질 수는 있는데,
예. 큰 회사들이 뭐 예를 들어서 막 큰 회사도 빠바방 하는데 그 사이에 갑자기 작은 거 하나 있어.
네네네.
이런 것들.
그거 좋죠.
예.
근데 그거는 뭐 원래부터 그 회사가 잘해서 그런 것이지, 뭐 온난화 때문에 제방 사업을 해서 우리나라 토목회사를 상장 주식 투자한다라고 하는 것은 저는 네, 너무 이렇게 많이 갔다.
네네. 예. 네네. 너무 과장된 아이디어다. 네.
맞는 아이디어지만.
알겠습니다. 다음 핫 아이템 살펴보겠습니다. 펩시콜라 라임? 지난번에 탄산수 메가트렌드가 한번 나왔었는데 제 주변에 정말 많은 남자들이 펩시 제로 라임을 마시고 있다는 걸 많이 느낍니다.
콜라인데 뭐예요?
저도 냉장고에 쌓아놓고 마시고 있는데 이 음료를 펩시 라임,
콜라인데 라임 맛이라는 거예요?
예, 좀 끌리는데요? 제로. 저 제로 콜라 요즘 마시거든요.
저도 제로 콜라 먹습니다.
아, 진짜요?
네. 평생 다이어트.
저도 다이어트 시작했어요. 이거 다이어트 좀 메가 트렌드인 것 같아요.
메가트렌드죠.
제로 콜라 메가 트렌드인 것 같아요.
메가트렌드죠.
예.
투자하기가 근데 너무 큰 회사여가지고, 펩시 같은 경우는 롯데가 하는 걸로 알고 있고, 코카콜라는 이제 LG생활건강이 하긴 하는데, 요거 하나만으로 가기에는 좀,
아, 예. 네. 네. 아. 그러니까, 아니, 저는 뭐냐면, 예를 들어 사카린이나 아스파탐 만드는 회사. 그, 화학 감미료인데 단맛 내는 것들을 하는 회사 중에, 이제 국내 회사 중에 왠지 강소기업이 있을 것 같아요. 전 세계로 수출하는.
있어요.
아, 있어요?
알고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아니요.
그러면 이제 그런 회사 같은 경우는 이런, 예, 설탕 대용품이라는 걸로 했을 때 좀 이슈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예.
있어요. 저기 강서군지 영등포구에 본사가 소재합니다. 맞아요. 예전에 저 어릴 때 그런 거 나쁜 거라고 해서 이제 안 하다가 최근엔 한 몇 년 전 됐는데 그 트렌드가 설탕보다는 이게 사실은 훨씬 나은 거고 건강한 거일 수 있다라고 해가지고 서양에서는 많이 유행이 되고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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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국내에도 상장사가 있고 해외에도 상장사가 있고, 재밌는 거는 제 모니터 오른쪽 끝에 이 메모장에 그 회사 이름이 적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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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요?
네.
아, 그러니까. 이런 메가 트렌드 잡힌다니까요. 여기 보면은. 이런 보면은, 이런 아이디어에서, 어떤,
있어요, 있어요. 그렇죠. 근데 되게 훌륭하시네요. 오늘 이 접근이. 이 펩시콜라 라임 했다가 제로인데 다이어트니까 설탕 말고 아스파탐 해가지고 상장사가 없을까라고 간다는 것은 주식해도 충분할.
네. 네. 여기서 많이 배웠습니다. 저희 이 주식 투자 좀 아는 선배를 하면서.
저는 그냥 듣다가 아스파탐 회사 있는데 정도였는데 생각해보니까 지금 여기서 온 거 아니에요.
예, 그죠, 그죠.
펩시콜라 라임에서.
그죠, 그죠.
여러분들 주식을 이렇게 해야 됩니다.
<laughs>
펩시콜라 라임을 여기다 보내시면서 아스파탐까지 갈 수 있다면 저는 이제 아는 선배에서 은퇴할 때가 된 거죠.
예. 아, <laughs> 네. 하여튼 여기 주식 투자 아는 선배에서 많은 이제 투자 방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계신데 정말 그리고 그 회사에 그게 매출 비중이 큰지 확인을 하고 그리고 이 주가가 단도 투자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지 그거를 또 살펴봐야 되는 거고.
그렇죠. 커요, 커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주가는 많이 오른 것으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렇다고 합니다.
그 회사가. 네.
예. 하여튼 <laughs> 그렇습니다.
네.
그렇다면 그 주식을 갖고 있어서 그 주식을 갖고 있는 회사. 예, 예, 또 그런 게 있을 수도 있잖아요.
모 회사. 있을 수도 있죠.
네네, 뭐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한다고 저희 이전 영상 보면 계속 나와 있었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나만 팁을 드리고 이제 오늘 방송 거의 다 시간이 됐는데, 이 지금 그 아스파탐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네.
그 아스파탐을 제가 왜 거기다 메모장에 적어놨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깨달은 게 하나 뭐냐면 어느 책에서 나온 거예요.
네. 네.
여러분들 보시면 괜찮을 책인데 마케터의 투자법이라는 책이 있어요.
마케터의 투자법?
네, 마케터의 투자법 맞을 거예요, 제목이.
아, 네네.
네네네. 이분 이제 책을 제가 읽어본 적이 있어요.
네.
근데 이분이 주식도 잘 하시는데 본업은 이제 마케터시거든요.
네.
근데 해외에서 생활을 오래 하셔가지고 나는 해외 마트에 가면 이렇더라.
어. 네.
뭐 해외에서 여행하다가 꼭 이런 데는 들러본다 라는, 제가 주로 얘기하는 이제 일상생활 속에서 투자 아이디어를 발견하는 것들에 대한, 물론 이제 옛날 사례여가지고 지금 당장 투자할 만한 기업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여러분들께서 이 메가트렌드랑 뭐 이템 꿀템 올려주실 때 이런 식으로 발견하는 거구나라는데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만한 책이에요.
네네. 네. 네.
이 책에서 그 해외 기업이 나왔던 것으로 기억이 나네요.
네. 북스톤 출판사에서 나온 책이고요. 한번 보여주세요. 이렇게 생긴 책입니다. 맞죠? 마케터의 투자법.
근데 맞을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전자책으로 읽어가지고 이 표지는 처음 봤어요.
네. 네, 여기 11,700원이고 전자책은
전세차 뭐 10% 싸겠죠, 뭐.
모르겠습니다. 그것까지는 저희가 뭐, 예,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렇다고 합니다.
네, 아마 재밌게 읽으실 수 있는 책이에요.
예. 네.